안녕하세요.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입니다. 오늘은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생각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생각들은 꽤 많은 종류들이 있는데요. 보통 상담을 할 땐 이것을 비합리적인 사고 혹은 역기능적인 사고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제가 오늘 이야기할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생각들의 종류입니다. 그래서 비합리적인 사고나 역기능적 사고의 종류를 보면요. 이렇게나 많은 것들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내가 하고 있는 비합리적인 사고, 역기능적인 사고, 내가 이런 생각을 해서 내 마음을 힘들게 만드는구나 라는 게 몇 개나 있는지 한번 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먼저는 전무 아니면 전부의 사고, 그래서 all or nothing, 그래서 양극단적 사고 혹은 이분법적 사고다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래서 이것은요, 어떠한 상황이나 세상을요, 연속적인 개념이 아니라 이분법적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이 두 가지로 쪼개져 있는 거예요. 내 편이 아니면 적인 것처럼. 그래서 예를 들면 완벽하게 성공한 게 아니면 실패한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부 아니면 전무의 사고를 주로 하는 사람들은요, 완벽주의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완벽주의적인 사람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명명하기라는 비합리적인 사고를 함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뒤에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죠. 100점이 아니면 난 실패한 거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세상을 이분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주로 전부 아니면 전무의 사고가 있죠. 조금 성급하신 분들이 약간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 자, 그럼 바로 명명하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덜 위험한 결론을 이끄는 좀 더 합리적인 증거를 고려하지 않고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고정적이고 전반적인 이름을 붙이는 것. 그래서 영어로는 이제 labeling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명명하기는 이런 거예요. 나는 실패자야. 전혀 좋지 않아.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주식을 하다가 좀 돈을 잃었어요. 그럼 어떻게 얘기하죠? 내가 주식을 하다가 돈을 잃었네. 이렇게 얘기하는 분 괜찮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이 계세요? 야, 나는 주식에 실패했어. 난 인생의 실패자야. 내 인생은 끝났어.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이름을 붙여버리죠. 근데 여러분들 아세요? 한 단어로 한 사람을 모든 특성을 정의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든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그 장단점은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어떤 상황 안에서 그 사람을 하나의 이름으로 라벨링을 함으로써 그 사람을 완전히 정의해버리게 되죠. 그래서 과거에는 이런 경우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애가 물을 따르다가 물을 좀 흘렸어요. 그럼 뭐라고 표현을 해요?
너 물을 왜 흘렸어? 이러면서 혼내는 거 정도까지는 모르겠는데, 야, 이 바보야. 너 바보니? 물도 못 따르니? 네, 이런 게 바로 명령학이죠. 문제는 이런 상황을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잖아요. 그런 아이들이 청소년쯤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너 이런 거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해줘도요. 아유, 저 선생님 저는 바보예요. 저는 못해요. 이런 식으로 외부에서 특히 발달 과정에서 친밀한 사람이나 발달 과정에서 주로 관계를 하고 있는 그 사람이 붙여주는 이름을 내재화시켜서 자신의 자아상이 되는 경우들도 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정적 추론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어떠한 것을 너무 강하게 느끼기 때문에 그 반대되는 증거를 고려하지 않고 어떤 일이 틀림없는 사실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일에 있어 내가 많은 걸 잘한 것 같아. 그런데 나는 여전히 실패자야. 좀 더 와닿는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들? 오늘따라 뭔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아. 이런 식의 생각이 감정적 추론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이 감정이 항상 올바른 감정이 아닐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뭔가 부정적인 느낌이 든다고 해서 그게 근거가 있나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감정의 추론에서 그 상황을 결정짓고 그 상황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 위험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면의 평가절하라는 것도 있죠. 이것은 긍정적인 경험이나 그런 것들은 고려하지 않고 스스로 비이성적으로 얘기해요. 그래서 어떻게 얘기해요? 나는 계획에 성공했지만 내가 유능한 게 아니라 단지 운이 좋았을 뿐이야. 이 긍정적인 평가절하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겸손 문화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잖아요. 어떤 사장님이 와서 팀장한테 자네가 훌륭해서 프로젝트에 성공했네. 그러면 팀장님이 뭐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뭐 제가 열심히 했나요? 뭐 저도 하기는 뭐 했지만 뭐 팀원들이 잘해줘서. 이러고 나서 뒤돌아서서 어떤 마음이 들어요? 나 열심히 했는데 주말에도 와서 열심히 근무하고 일하고 했는데 아, 나 좀 알아주세요. 이런 아이러니한 태도가 나타나잖아요. 진짜 겸손은 뭔지 아세요? 사장님이 와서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아, 제가 정말 열심히 했어요. 주말에도 나와서 열심히 하고요. 그랬던 결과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제 팀원들도 함께 해주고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진짜 제가 열심히 했거든요, 이번에. 그 결과가 좋게 나와서 너무 행복해요. 이게 여러분들 잘난 체를 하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잘난 체라는 표현을 하면서 우리나라의 잘못된 겸손의 문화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반대급부적으로 또 어떤 문화가 있나요? 관심을 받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심지어 이런 표현을 쓰죠. 관종이다. 이런 표현을 쓸 정도로 우리나라에서는 자신이 관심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겨요. 왜요? 이렇게 본인 스스로가 평가절하를 하면서 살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과장과 축소가 있어요. 자신이나 다른 사람 혹은 어떤 상황을 평가할 때 비이성적으로 부정적인 측면은 강조해요.
긍정적인 측면은 축소, 최소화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부정적인 것은 더 부풀려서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면은 축소시켜서 받아들이는 게 바로 과장과 축소예요. 방금 앞서 봤던 긍정적인 면의 평가절하가 축소의 영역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떻게 돼요? 좋은 거는 축소시키면서 안 좋은 거는 더 부풀려서 받아들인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평범하다고 평가받는 건 내가 얼마나 부적합한지를 증명하는 거야. 좋은 평가를 받는 게 내가 똑똑하다는 것을 의미해. 이런 것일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어요. 사장님이 이쪽 팀이 일을 잘해서 칭찬하러 딱 사무실에 온 거여서 자네들이 이 프로젝트를 잘해줘서 너무 훌륭했다. 진짜 잘했다. 근데 마지막에 나가면서 아유, 그런데 사무실도 좀 깨끗했으면 좋겠네. 정리 좀 해. 이러고 나갔어요. 그럴 때 이제 팀장님이 어떤 사람, 이 과장과 축소라는 팀장님 어떨 것 같아요? 들었지? 프로젝트 잘하면 뭐해? 더럽대잖아, 사무실이. 어? 니네 사무실 깨끗하게 안 쓸 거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게 과장과 축소예요. 여러분들은 스스로에게 과장과 축소를 하는 면은 없나요? 이런 면을 강조하는 사람들은요, 자신의 긍정적인 면에 더 주의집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강점이 어떤 것이지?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강점 검사 같은 것들을 통해서 내 마음 안에 있는 강점이 어떤 것이고 그것들을 더 어떻게 내가 활용을 할 수 있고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더 드러나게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집중하시고 여러분들이 강조하는 생활을 하시면 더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정신적 여과와 선택적 추상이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전체 그림을 보는 대신에 한 가지 정도 세세한 것에 필요 없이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 가지 평가 중에서 한 가지의 낮은 점수는 다른 높은 점수가 있지만 내가 이를 엉망으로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10과목이 있는데 9과목을 잘해도 한 과목 잘못한 것을 보면서 난 잘 못했어. 이번 시험은 망친 것 같아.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신적 여과나 선택적 추상은 다른 거랑 좀 비슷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는 거냐면요. 안 좋은 것만 바라보고 그것만 판단의 근거로 삼는 사람이에요. 안 좋은 것만 바라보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긍정적인 단서가 있어도 부정적인 단서만 딱 캐치를 해내서 바라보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에게 이런 얘기예요. 때로는 주변 사람들이 선생님에게 얘기하는 객관적인 내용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주변 사람들이 선생님 옷 너무 잘 입었어요. 오늘 옷이 너무 멋진데요? 이렇게 얘기했으면 그래, 내가 옷을 멋지게 입었구나. 이렇게 생각해줘도 되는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고 이 사람이 조금 부정적인 얘기를 했다면 그것만 받아들이고 그것만 생각을 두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것들이 과장과 축소, 긍정적인 면의 평가절하와 함께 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특히나 그런 사람들은 부정적인 면을 부풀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죠? 선택적 추상을 하겠죠. 더 부정적인 관점에만 집중하고 그것에만 관심을 기울이는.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들이 상호작용해서 더 부정적인 사고, 나를 더 힘들게 만드는 생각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재앙화나 점쟁이 오류라는 게 있어요. 미래에 대하여 현실적인 어떠한 다른 고려도 없이 부정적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거예요. 점쟁이가 요술 구슬을 하나 산 거예요. 미래를 예언하는. 근데 문제는 이 요술 구슬이 불량인 거죠. 그래서 어떤 것만 예언을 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사건만 예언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저녁에 늦게 오면 큰일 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 저녁에 늦게 오면 큰일 나나요? 안 그럴 수도 있죠. 뭐 저녁에 늦게 오다 로또를 주웠는데 그게 당첨이 됐다. 뭐 예를 들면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 회사에서 늦게 퇴근하다 보니까 오, 사장님이 내가 늦게 일한 걸 딱 보고서 아, 자네 이렇게 평소 때 열심히 일하는 줄 몰랐네. 다음 고과 때 내가 꼭 챙겨주겠네. 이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재앙화나 점쟁이 오류는 어떻게만 생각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결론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런 거예요. 이러한 생각을 하는 근거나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늦게 오면은 뭐 밤길이 뭐 위험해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 그런데 실상은 그 근거나 이유가 명확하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요, 팩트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진짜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지 사실을 따져보는 거죠. 그래서 굳이 그렇게까지 생각할 필요가 없다면 생각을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재앙화나 이런 것처럼 비슷한 게 독심술이라는 게 있어요. 현실적인 가능성을 고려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걸 알 수 있다고 믿는 거죠. 그래서 이 계획에 대해서 그 사람은 아무것도 몰라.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근거가 있어요? 없죠. 이것도 방금 앞서 이야기했던 점쟁이의 오류처럼요, 근거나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해결책은 뭔지 아세요? 독심술의 해결책은 바로 상대방에게 물어보면 돼요. 그러니까 나 혼자 판단하고 나 혼자 생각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물어봐서 진짜 사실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살면서 독심술을 한 번쯤 해봤을 거예요. 살면서 여러분들 학창시절에 짝사랑을 했다. 그랬는데 내 짝사랑하는 대상이 내 주변에 앉았다. 그럼 뭐라고 얘기해요? 야, 봤어? 봤어? 쟤 내 주변에 앉는 거? 그리고 나랑 눈이 좀 마주쳤다. 그럼 야, 쟤 나 쳐다보는 거 봤지? 쟤 나 좋아하는 거 같지 않냐? 이러면 처음에는 친구들이 어, 알았어, 알았어 이러다가 나중에는 뭐라 그래? 야, 그만 좀 얘기해. 야, 가서 물어봐. 쟤한테 너 좋아하는지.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근데 이게 실상 진짜로 독심술의 해결책인 거예요. 진짜 상대방이 그렇게 생각을 했는가? 근데 대부분은 이 독심술을 어떻게 생각해요? 부정적인 결론을 내는 쪽으로 생각하죠. 저 사람은 내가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게 근거가 없죠. 그럴 때는 저 혹시 저에게 저라는 사람이 어떻다는 이미지로 좀 가지고 계신가요? 저라는 사람의 첫인상이 어때요? 이런 것들을 물어본다면 오히려 이런 독심술을 깰 수 있는 근거가 되죠. 그 다음에 지나친 일반화와 과잉 일반화라는 말이 있죠. 이것은 현재의 상황을 넘어서서 싹쓸이식의 부정적인 결론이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 모임에서 불편하다고 느꼈으므로 나는 친구를 사귀기 부족해. 여러분들 지나친 일반화, 과잉 일반화가 이게 나에게 명확한지 알고 싶으면 요 단어를 넣어보시면 돼요. 앞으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모임에서 불편한 걸 느꼈어. 그러니까 나는 앞으로는 친구를 사귀기 어려울 거야. 이런 식으로 현재의 상황이 아니라 미래까지도 여러분들이 현재의 부정적인 단서를 가지고 부정적인 미래를 만들어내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말을 해요. 이런 분에게. 미래는 결정된 게 아닙니다. 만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런 것을 느꼈다고 한다면 미래에는 그렇지 않도록 선생님의 행동과 선생님의 말과 선생님의 생각을 바꾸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라는 말을 넣어본다면 내가 과잉 일반화를 많이 하는 사람인가 탐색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탓이라는 게 있죠. 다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좀 더 타당한 설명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행동을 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보면 어떤 수리공이 있는데 나에게 그 사람이 퉁명스럽게 대한 이유는 내가 뭔가 잘못했기 때문이야. 그런데 어때요? 보면서 뭔가 근거도 없어 보이는데? 근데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요, 어려서부터 주변의 피드백이 부정적이었던 사람이에요. 무슨 일을 해도 주변에 무슨 좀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다 너 탓이잖아. 너가 잘못한 거잖아. 이런 식의 피드백을 많이 받았던 가정에서 성장을 했다면 자기 탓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이런 분들에겐 이런 얘기를 해요. 자신의 잘못이 몇 프로나 되시나요? 그럴 때 99%는 제 잘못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그럼 선생님, 1%만큼은 그래도 자기 탓을 좀 덜 하시면 어떨까요? 이러한 관점이 뭐냐면요. 항상 자기 탓을 하는 사람은 100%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상황을 따져보면 100% 본인이 잘못하지 않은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자기 탓을 하는 영역이 아닌 조금씩 조금씩 자신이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파일을 넓혀가는 방법으로 상담을 합니다. 바로 그게 이런 방식이에요. 보통은 99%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없어요. 한 80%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 20%만큼은 죄책감을 덜 느끼셔도 되지 않나요? 그리고 이렇게 자기 탓을 하시는 분들은 죄책감을 느끼면서 어떨 때 더 죄책감을 느끼는지 아세요? 뭔가 즐겁거나 행복한 경험을 하시면서 더 죄책감을 느껴요. 내가 잘못을 했는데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내가 이렇게 웃고 있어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선생님 80%만큼 잘못했다고 생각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20%만큼은 행복해도 되지 않을까요? 20%만큼은 즐거워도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서 즐거움의 영역을 넓혀주는 그러한 방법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 당위진술이나 명령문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머스트나 should식의 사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 대해서 확실하고 고정된 사고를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기대를 충족하지 못하게 되면 얼마나 나쁜지 과대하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내가 실수를 한다는 건 끔찍한 일이야. 나는 항상 최선을 다해야 돼. 이런 항상이란 말이 들어가죠. 그래서 머스트는 어떤 거예요? 반드시.
꼭, 항상, 어떻게 해도, 무슨 일이 있어도 이런 식의 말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바로 당위진술이나 명령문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떻게 사람이 항상 잘할 수 있어요? 완벽한 사람이 존재해요, 솔직히? 없죠. 완벽하면 신이 아닐까요? 그렇죠? 부족하고 실수를 하니까 사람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본인의 실수에 좀 관대해지실 필요가 있고요. 본인의 잘못을 스스로가 좀 용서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이런 당위진술이나 명령문이 강하신 분들 자신의 실수 용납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남의 실수도 용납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삶이 힘들어져요. 융통성도 없고 무조건 100%를 해야 되고 얼마나 삶이 힘들겠어요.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 기대치가 일단 높습니다. 어떤 일을 성공해야 되는 기대치가 높아요. 그러면 이 일을 성공할 확률이 높아요? 본인의 기대치에 맞출 확률이 높을까요? 기대치가 엄청 높은데? 그러면 또 이렇게 되죠. 커봐, 나는 이 기대치에 미치지도 못하는 사람이잖아. 나는 문제가 있어. 이러면서 완벽주의로 연결이 되는 지름길 중에 하나예요. 당위진술도. 그 다음 터널 시야라는 게 있죠. 어떠한 상황에 부정적인 면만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올바로 하는 게 없어. 비판적이야. 감각도 떨어져. 형편없어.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한 여러 가지 면이 있는데요. 일단 부정적이라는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거예요. 그때는. 가끔 선택적 추상과 이게 뭐가 다릅니까? 물어보거든요. 선택적 추상은 여러 가지의 단서가 있는 것 중에서 부정적인 단서를 더 부각시켜서 보는 사람인데, 터널 시야는요, 긍정적인 단서 자체를 고려하지도 않아요. 저 사람은 결정돼 있어 이미. 어떻게 해요? 부정적이야. 안 좋은 거야. 이런 식으로 이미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게 터널 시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에게는 다양하고 융통성 있는 관점이 필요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실상 그래서 이러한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생각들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이제 인지치료에서 많이 사용하는 얘기로는 비합리적인 사고, 역기능적 사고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인지치료는 단순해요. 생각을 융통성 있게 만들어주고 유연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인지치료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우울증 환자들, 공황장애 환자들, 불안장애 환자들, 이런 분들이 앞서 이야기했던 비합리적인 사고의 종류를 여러 가지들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고, 그로 인해서 스스로를 더 힘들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비합리적인 사고 몇 개 정도에 해당이 되셨나요? 보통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요, 서너 가지 정도에서 내가 비합리적인 사고가 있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셔요. 이런 서너 가지들이 이제 컨비네이션으로 한 상황에서 여러 가지가 똑같이 작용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는 이런 비합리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건강한 생각으로 바꾸면 여러분들의 삶이 더 행복하고 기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게 실상은 인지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하는 거고요. 제가 왜 이런 영상을 준비했냐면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인지적인 작업을 할 때가 있죠. 그럴 때 내담자분들에게 실제로 이것을 설명해드리고 본인들이 해당되는 게 어떤 겁니까? 이런 걸 물어보고 상담 과정에서 작업을 해요. 그런데 반복적으로 이거를 설명해야 되는 경우가 필요하더라고요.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두고 반복적으로 필요하시다면 이 영상을 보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훨씬 더 시간적으로도 세이브가 되고 내담자도 훨씬 편하게 이해가 안 된다고 매번 물어보는 걸 되게 좀 창피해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본인을 힘들게 하는 생각, 비합리적인 사고, 역기능적인 사고를 파악해서 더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